와, 드디어 관주를 시작했어요. 어우, 색깔이 고동색으로 됐네. 고초균은 회색이에요. 아니, 회색. 우윳빛도 아니고, 어, 아이보리 색깔. 근데 이거 미생물 활성수를 넣어서 이렇게 고동색이에요. 날파리들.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이십 리터, 이십 리터 넣어서 계속 실험을 하고 있어요. 여기 두 그루. 이제 <clears throat> 이거는 실패해도 되니까 두 그루하고 요 비닐하우스 옆에 이제 심은 나무들이 있어요. 복숭아, 살구, 배, 감나무, 그리고, 어, 사과나무 세 그루 실험하려고 일, 일, 일직선으로 <clears throat> 이쪽하고 이쪽 다 가지 싹 쳐버리고 양쪽으로, 양쪽으로만 이제 가지 나오게 해서 제일 아래쪽은 길게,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<clears throat> 이쪽 비닐하우스 쪽이라서 양쪽으로는 뻗으면은 안 되니까. 그래서, 어, 독일 갔을 때 이천십육 년 대산 농촌재단 독일 갔을 때 이제 농촌 <clears throat> 농촌 이제 대안마을 중심으로, 센터 기관 중심으로. 근데 어떤 마을을 지나가는데, 어, 그 벽에 나무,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어요. 나무를 심어놨는데, 어, 멋있게 이렇게 제일 아래쪽으로는 길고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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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삼각형으로 꼭대기까지 쫙 이렇게, 그리고 가지는 듬성듬성 그렇게 했더라고요. 그 아주 인상적이었었어요. 그래서 한번 꼭 나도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그랬었는데, 음, 마침, 마침 내가 유실수 사과나무를 심으니까 <clears throat> 이쪽에, 아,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수박 심은 거고, 여기 여기 이 나무, 이거 사과예요. 이거는 사과는 접붙인 데부터 했는데 접붙인 데서 안 돼서 그래도 이제 살려 놓으려고요. 이거 여기 보세요. 이 가지 지금 뻗어내려서 일부러 지금 유인, 유인 해놨어요. 그리고, 어, 여기는 앞, 앞이니까 이건 잘라 버리려고 나중에. 이거는 이제 측면으로 이 뒤에 것도 잘라 버리고, 이건 유인해서 이쪽으로 나오게끔. 그리고 여기 이제 복숭아 나무, 복숭아도 이제 옆으로만 자라게 할 거예요. 이거는 방울토마토는 이제 우리가 먹으려고 한 거고, 여기 <clears throat> 아, 이게, 이게 복숭아인가? 아, 이게 복숭아네. 복숭아. 이거는 배나무인가 그러면?
아, 자두, 자두. 아, 자두네, 이게. 자두네. 그럼 이게 배나무구나. 아, 배나무가 이게 시들어요, 이렇게 이상하게. 감나무는 아예 단감인데 감나무는 아예 안 나오고. 그리고 요거 저기 사과. 그리고 여기 사과나무를 한 실험용으로 붉은 사과. 아, 그게 무슨 이름이 모르겠네. 그것도 이게 두 그루 정도 또. 여하튼 사과 종류별로 한번 어, 여하튼 최대한 요 주변으로 이제 사과를 좀 심으려고요. 그래서 어, 관찰을 좀 하려고. 음. 아이고, 잘 크고 있네 이 녀석들. 여기 이제 저거 <clears throat> 미생물을 미생물을 이제 실험용으로 실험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드론 방제를 좀 해보려고요. 사과를 드론으로 사과 약 치는 게 물론 에스에스가 있으면은 뭐 아주, 나는 이제 아내랑 전통적으로 이제 분무기로 하니까 노즐을 이용해서 어휴, 시간이 보통 네 시간 기본 걸리고, 그리고 약 뿌리면서 어, 마스크를 쓰고 하더라도 약이 이제 입으로 호흡기로 들어가니까, 물론 피엘에스 제도가 있어서 뭐 생명의 위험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뭐 농약이니까 살충 살균이니까 사람에게도 뭐 좋지는 않을 것 같아. 그 드론 방제. <coughs> 아이고, <clears throat> 드론 방제를 하면 <clears throat> 그래도 사과에 드론 방제하는 게 이제 최근에 유튜브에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미생물부터 <clears throat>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려고. 그래서 내가 일단은 내 사, 내가 직접 여기 사과하고 해서 피해가 없으면은 작업을 하려고요. 어, 이제 아내 목소리 나네. 네, 네, 오세요.